안녕하십니까, 미니 강남 전시장 강다운 에스씨입니다. 오늘은 제주도 출고를 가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비행기 표는 다 끊었고 여섯 시 오십 분까지 비행기 다 돼가지고 준비하고 오늘 한번 같이 제주도 가보시죠. 어, 얼굴 왜 이래? 오늘은 제가 제주도로 출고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지금 빠르게 준비해가지고 제주도 가가지고 고객님한테 차량 인도드리고 바로 복귀해야 되거든요. 찍먹, 제주도 찍먹입니다. 제가 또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를 제주도에서 나와가지고 그래서 오랜만에 찍먹이지만 기대가 됩니다. 잠을 못 자가지고 네 시간밖에 못 자가지고 지금 너무 죽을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거, 뭐 이런 거 해야 되지 않나? 더 일찍 일어날 걸 그랬나? 늦진 않겠지 뭐.
눈도 여기는 조금 올 때 저 공항에는 와 쌓여버린다니까요.
제가 이제 오늘 가가지고 그래도 얼굴
여러분들, 저 비행기 못 탔습니다. 줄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길어서 기다리는데 아 이거 위험한데 라는 게 느껴졌는데 결국 놓쳤습니다 진짜. 그리고 지금 늦어가지고 다음 비행기 대기 계약 일 번을 걸어놨거든요. 이제 고객님들도 차량 대기 계약 하셨을 때 약간 이런 마음일까 하는 또 기분이 들어요. 대학교 입시 예비 합격 일 번 그런 대기하는 느낌이라서 지금 되게 마음이 착잡합니다. 근데 뭐 그래도 아침 새벽에 나와서 다음 비행기 타면 되겠죠 뭐. 되겠죠 뭐. 설마 설마 진짜 제발. 삼십 분 정도 남아서 지금 밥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밥 먹으면 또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. 결국 비행기 예약 성공했습니다. 제 앞에 한 분이 안 와야지만 제가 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운 좋게 다행히 한 분이 안 오셨습니다. 이제 저 비행기 타고 무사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시작부터 힘들면 안 되는데. <laughs> 아, 아찔했습니다. 진짜 아찔했어. 제주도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어, 아슬아슬하게 어찌 잘 오기는 했네요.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. 다 놀러 오신 거겠죠? 부럽다. Hello 제주. 도라루방.
몇 끼야? 택시 타고 지금 차량 있는 위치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이거 좀 보세요. 오늘 출고할 바로 제주도 출고 차량은 짜잔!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입니다. 색상은 레전드 그레이 색상이고요. 차량 가액은 육천칠백만 원입니다. 강다운 주임에게 연락 주시면 전국 어디든 제가 이제 출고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. 걱정 안 하셔도 되고. 그래서 제가 어쨌든 고객님은 세 시로 만나기로 했는데 이제 열 시라 가지고 차량 한 번 더 체크하고 문제 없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주변에서 좀 쉬다가 출고하겠습니다. 제주도 느낌 나나요? 제주도가 더 추워. 일단 출고 준비 다 마무리 됐고요. 차 사진. 제주도에서 출고하는 게 사실 배 타고 이렇게 오는 거다 보니까 항상 신경을 특별히 많이 쓰는 편인데 문제 없이 깔끔하게 잘 왔고요. 그리고 고객님 오시기 전에 아무래도 타이어 부분 같은 거는 이동하는 부분에서 이제 흙이 조금 묻어 있을 수 있어서 흙이랑 그런 거 다 닦아내고, 그리고 출고용품을 제가 주문을 했는데 배달이 좀 늦게 와가지고 차 먼저 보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온 출고용품까지 다 넣어놔서 이제 마무리 다 했습니다. 날씨 너무 좋은데? 하루만 있다 갈까? 여러분, 날씨 진짜 너무 좋아요. 미쳤다. 여기 근처가 제가 살던 집이 있거든요. 이쪽으로 쭉 내려가면 나와요. 여기 맞나? 아무튼 이쪽 근처에 제가 살던 집이 있습니다. 피씨방에서 업무 좀 보고 그 다음에 좀 쉬다가 안에서 따뜻하게 고객님 시간 맞춰서 가야죠. 게임하러 가는 거 아닙니다. 게임 안 할 거예요. 두 시간만 하겠습니다. 아? 누구야 이거? 범인 누구야? 아니, 아니 저 이거 시켰거든요? <laughs> 이게, 이게 맞아요? <laughs> 칠, 칠천 원짜리인데. 아, 저 오늘, 오늘 무슨 날인가? 왜 이러지 나? 프린터하러 왔는데 프린터도 안 되고. 피씨방 옮겼습니다. 여기서 프린터 다시 하고 이제 업무 보면서 좀 쉬다가 가겠습니다.
네, 이렇게 다시 출고하는 곳으로 도착했는데요. 지금 차량 이렇게 준비 다 되어 있어서 고객님만 오시면 차량 설명, 기능 설명 그런 거 간단하게 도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봐요. 출고 끝났습니다. 비 와요. 눈인가? 아까 분명히 좋았는데 제주도 날씨 레전드. 아무튼 무사히 출고 잘 진행했고요. 고객님도 너무 만족해 하셔가지고 저도 어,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전국 어디든 제가 직접 출고 고객님 인사 뵙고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셔서 좋은 혜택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너 얼굴 늙었냐?
와우.